Chrome 원격 데스크탑을 사용하여 A 컴퓨터를 B 또는 C 컴퓨터에서 원격으로 접근하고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1. A 컴퓨터를 공유하기 위해 등록하는 방법. Chrome 원격 데스크탑 설정. 1. A 컴퓨터에서 시작하기. A 컴퓨터에서 Chrome 브라우저를 엽니다. Chrome 웹스토어 또는 구글 검색에서 Chrome Remote Desktop을 검색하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. 설치 후 Chrome 원격 데스크탑 웹페이지에서 내 컴퓨터의 액세스 또는 원격 지원 설정 옵션을 선택합니다. 안내에 따라 Chrome Remote Desktop Host MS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. 2. A 컴퓨터에서 원격 액세스 설정. 원격 데스크탑 설정 화면에서 A 컴퓨터의 이름을 입력하고 다른 컴퓨터에서 접속할 때 사용할 역자리 핀 번호를 설정합니다. 설정이 완료되면 A 컴퓨터는 원격 접속이 가능한 상태로 준비됩니다. B 또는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에 접속하기. 1. Chrome 브라우저 사용. B 또는 C 컴퓨터에서 Chrome 브라우저를 엽니다. Chrome 원격 데스크탑 웹페이지로 이동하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이 계정은 A 컴퓨터에서 사용한 것과 동일한 계정이어야 합니다. 내 컴퓨터 또는 원격 지원 탭에서 A 컴퓨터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. A 컴퓨터의 원격 접속. B 또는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의 이름을 클릭하고 A 컴퓨터에서 설정한 역자리 핀 번호를 입력합니다. 접속이 성공하면 B 또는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의 화면을 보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. 2. 아이디와 비밀번호 설정. 구글 계정 생성, 아이디. A 컴퓨터에서 처음 Chrome 원격 데스크탑을 설정할 때 구글 계정이 필요합니다. 이 구글 계정은 E나 C 컴퓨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됩니다. 계정을 만들거나 기존 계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핀 번호, 비밀번호. 핀 번호는 A 컴퓨터에서 설정합니다. 이는 A 컴퓨터에 원격 접속할 때 B나 C 컴퓨터에서 입력해야 하는 비밀번호 역할을 합니다. 3. 공유 시 사용 가능 범위. 파일 및 프로그램 접근. 원격 접속 후 B 또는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의 모든 파일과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A 컴퓨터를 직접 사용하는 것과 동일하게 동작합니다. 오른쪽 가장자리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. 파일은 업로드, 다운로드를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 실행은 내 컴퓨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제어, B 또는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의 화면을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와 키보드를 사용하여 A 컴퓨터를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4. A 컴퓨터의 전원 상태. A 컴퓨터가 켜져 있어야 합니다. B나 C 컴퓨터에서 A 컴퓨터에 원격 접속하기 위해서는 A 컴퓨터가 반드시 켜져 있어야 합니다. A 컴퓨터가 꺼져 있거나 절전 모드에 들어가 있으면 원격 접속이 불가능합니다. 대체 방법. A 컴퓨터를 항상 켜두는 것이 어렵다면 Wake On 기능을 사용해 A 컴퓨터를 원격으로 켜는 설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
이 기능은 네트워크 환경과 A컴퓨터의 바이오스 설정에 따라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Chrome 원격 데스크탑을 통해 A컴퓨터를 원격으로 접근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면 어디서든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마치 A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시 뵙겠습니다.